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아빠가 좋아요? 삼촌이 좋아요?
아빠.
그럼 엄마가 좋아요? 삼촌이 좋아요?
엄마.
이모가 좋아요? 삼촌이 좋아요? 어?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말이야 친구들, 말이야 국민입니다.
꼰대야
지금 저희가 제주도에 왔는데 또루루라는 가게에서 엄청 신기한 거를 팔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아직 안 돼.
여기 안에 깨면 뭐가 나온대요. 신기한 게. 뭐부터 깨고 싶어요? 아, 얘부터 세게 쳐봐요.
이거.
과연 뭐가 나올지. 3, 2, 3.
하나, 둘, 셋.
우와, 국민.
양쪽에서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이게 뭐야?
사탕 났어.
우와! 오, 여기 안에 젤리가 들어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게 초콜릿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깨는 재미가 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약간 귤맛? 귤 향이 좀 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 지금 이게 수박인데, 이거 사탕인가? 아니, 제가 먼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깨자용.
아, 여러분, 껌입니다, 껌. 이거 뭐지? 그럼 먹어볼래요?
와우.
무슨 맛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서 뭐가 막 씹혀요. 이거 무슨 맛이에요? 이 초콜릿은?
좀 진해요, 맛이.
녹차 맛인가?
색깔마다 녹차 맛, 녹차 맛.
와, 이거 신기하다. 이거 뭐야? 오!
누들 젤리.
아, 누들 젤리! 이거는 이렇게. 아니, 이거 진짜 약간 누들 같다. 왜? 잠깐만, 국민 이거 먹으려면 아빠한테 어떻게 할 거예요?
그지?
지금 국민이 노란색이 맛있나봐.
<laughs> 노란색만 찾아 먹어.
노란색만 찾아봐.
아, 그러면 약간 노란색과 비슷한 흰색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우와! 우와! 회전 회오리! 우와! 오, 눈알 젤리! 이거 UFO 젤리.
Oh no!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거는 바닐라 맛.
국민이 눈알 젤리. Oh no! 아이고. 오, 젤리 나왔다, 젤리.
와! 이거 UFO 젤리. 안에 이렇게 하얀 게 들어있거든요, 여러분. 이게 엄청 쉬워요. 3.
하나, 둘, 셋.
와우!
와우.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초밥 아니에요, 초밥? 몰캉몰캉.
우와, 맛있겠는데?
마시멜로가 있어, 안에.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식감이 완전 달라. 이거 삼촌하고 하는 거 볼래? 아, 아빠 하는 거 봐봐, 국민, 봐봐.
아, 싫어. 안 돼.
응아 색깔이 나왔습니다. 국민 이게 뭐예요?
아, 냄새.
냄새. 냄새.
깨버려.
우와! 다크 초콜릿이겠죠, 맛이? 오, 그러네.
다크 초콜릿. 아니, 껍질이 아닌데. 그거 같다. 옛날에 쫀득이.
아, 그러네.
약간 콜라 맛? 이거?
아, 콜라요?
응. 맞죠? 아닌가? 아, 콜라 맛, 콜라 맛. 맞.
그러네. 과연 이 보라색은 무슨 맛이 날지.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그 유명한 로프 젤리.
아, 러브 젤리. 이게 소리가 장난 아니라면서요.
이야. 네, 그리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먹어야 뭔가 맛있게 먹는 겁니까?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일단 코에 한번 올리세요, 코에.
이렇게요?
네, 올리고. 오케이. 사진 한번 찍어주고 다시 먹으면 돼, 이제.
와, 드디어 로프 젤리를 먹어보는구나.
갑니다.
맛있어. 이게 안에 있는 젤리는 쫀득쫀득한데 밖에 있는 게 씹히는 맛이 진짜 맛있어. 와!
시작하고 깨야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초밥이다, 초밥. 뭐 신기하다.
새우 초밥.
초밥은 또 이제 간장에 찍어 먹어야 되지만 젤리니까 한 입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리아님 먹을지 모르네. 초밥은 와사비죠. 이렇게.
초밥이 이렇게 딱딱해.
냉동인가봐요.
오, 이번에는 깨는 건 아니고 얘 이름이 아리숭아. 아리숭아인데 약간 복숭아 모양이 엉덩이 약간 뭔가 부끄러운데 가려줘야 될 것 같아.
엉덩이. 떼치, 떼치. 와우. 와.
아, 이거 옆에는 치즈케이크 같고 얘도 아까 물렁물렁 하잖아요.
이 안에 복숭아 있어요.
싹두? 우와!
안에 초코가 있어.
오, 초코네.
티라미수네, 이거 완전.
아, 이 티라미수네. 진짜 맛있다.
약간 크런치. 맛있다.
아, 이거 꼭 먹어보세요, 이건. 와, 진짜 맛있어요. 아, 지금 저희가 또루루를 먹어봤는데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네.
무슨 색깔?
저는 초록색?
저는 고유의 응아색. 국민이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언니 노란 색깔.
네, 노란색.
아, 노란 색깔.
국민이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아빠.
아빠가 좋아요? 삼촌이 좋아요?
아빠.
그럼 엄마가 좋아요? 삼촌이 좋아요?
엄마.
와, 이모가 좋아요? 삼촌이 좋아요?
아따따따.
어?
이게 약간 진짜 깨는 재미도 있고 먹는 재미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제주도 오시면 한번 또루루 사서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재밌네요.
네, 다음에도 저희는 또 신기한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안녕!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